예, diatonic 코드의 조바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코드가 진행되면서 그 장조와 단조의 diatonic 코드가 뒤바뀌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걸 조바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 장조의 코드가 진행되다가 갑자기 평행 단조로 바뀌거나 아니면은 그 단조 반대로 그 단조가 장조로 조바꿈이 돼가지고 그 곡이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. 또 그 장조의 코드 진행에서 그 같은 으뜸 단조의 diatonic 코드가 그 단독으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일단 그 평행조의 경우랑 그 같은 으뜸조에서의 경우 중에서 그 평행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래 표를 그려놨는데요. 여기 이거는 그 평행조를 같은 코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재배열 시켜 놓은 겁니다. 여기 윗줄이 장조고 아랫줄에다가는 단조를 썼고요. 그 위쪽에다가는 코드를 적어놨고요. 이렇게 같은 코드를 사용하는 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재배열 해 놓은 거죠. 자, 그 다음에 그 맨 마지막에는 그 코드의 기능들, 뭐 토닉, 뭐 subdominant tonic, 뭐 꺾쇠 표시되어 있는 거는 그 대리 코드를 표기를 하는 거였죠. 그 다음에 여기 그 디귿자 모양으로 된 괄호 같은 경우는 잘 사용하지 않는, 그 비실용적인 화음, 그걸 표기해 놓은 거고. 그러면은 일단 이 장조와 그 평행 단조를 정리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공통점이나 다른 점 같은 것들을 정리를 해보겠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그 장조의 주요 화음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뭐 장조의 주요 화음은 뭐 1도, 4도, 1도, 4도, 5도죠. 자, 여기 보면은 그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는 게 주요 화음입니다. 여기 위쪽에는 장조의 주요 화음이고 아래쪽은 단조의 주요 화음이죠. 자, 여기 장조의 주요 화음 1도, 4도, 5도를 살펴보면은 일단 코드를 보면은 단조랑 같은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이렇게 그 장조의 주요 화음인 그 1도, 4도, 5도는 평행단조에 그대로 남아있죠. 그대로.
자, 여기서 그 1도, 4도의 경우에는 그 4화음을 사용할 때 그 메이저 7이랑 그 6 용법, 이것도 역시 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살펴보자면은, 자, 이번에는 그 단조의 주요화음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단조의 주요화음은 뭐 1도 마이너, 그 다음에 4도 마이너, dominant 7이겠는데요. 여기 보면은 그 1도랑 4도의 경우는 기능이 평행 단조랑 평행 장조랑 기능이 같거든요. 이렇게 두 개는 기능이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 5도 같은 경우를 보면은 기능이 다르죠. 그래가지고 그 5도 7을 바꿔야 됩니다. 나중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은 자, 여기에 7도 마이너 7 플랫 5를 보자면은 원래 얘가 쓰임이 적었던 그런 코드잖아요, 장조에서. 그런데 그 짝을 보자니까 그 2도 마이너 7 플랫 5죠. 2도 마이너 7 플랫 5 같은 경우에는 그 단조에서 굉장히 그 사용이 많은, 그런 중요한 코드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짝을 이뤘다는 게 특징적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정리를 해보자면은 장조에서 쓰임이 적던 7도 마이너 7 플랫 5, 얘가 높은 사용도에 2도 마이너 7 플랫 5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기능적으로 기능에서 그 공통성이 없는 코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장조에서 찾아보겠고, 단조에서 보자면은 일단 장조에서 같은 경우에는 여기 3도 마이너 7, 3도 마이너 7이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단조에서는 5도 7이랑 그리고 짝이 없는 애들 2명 이렇게 6도 마이너 7 플랫 5랑 7도 diminished 7 적어보면은 5도 7이랑 2 마이너 7 플랫 5 그리고 7도 diminished 7 이렇게 있습니다. 얘네들은 화성적 단계나 아니면은 그 Dorian scale에서 구성됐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장조 단조의 공통점이나 다른 점들이 그 평행조 사이에서 부드러운 조바꿈으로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